서셰프 새로 입점하셔서 주문했는데 아이스박스가 이렇게 다 부서져 있고, 보시면 서길용 서셰프 떡갈비라는 이제 광고창이 하나 있고, 메밀국수 이렇게 큰 메밀국수 있고, 또 아이스팩 안에 이중으로 보온팩으로 여기 한우 치즈 떡갈비 중량이 100g이네요. 다른 데에 비해서 살짝 양이 작아 보이긴 한데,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그러나 12개 구성인가 봅니다. 제가 그때 잘 읽진 않았는데 일단은 완전 배송되었고 박스가 좀 부서져서 속상하긴 했지만 안에 내용물은 또 이중으로 포장되어 있으니 좀 안심되네요. 감사합니다.